독서와 복음을 들읍시다.
지혜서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죽음을 만들지 않으셨고 산 이들의 멸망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느님께서는 만물을 존재하라고 창조하셨으니 세상의 피조물이 다 이롭고 그 안에 파멸의 독이 없으며 저승의 지배가 지상에는 미치지 못한다. 정의는 죽지 않는다. 정녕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불멸의 존재로 창조하시고 당신 본성의 모습에 따라 인간을 만드셨다. 그러나 악마의 시기로 세상에 죽음이 들어와 죽음에 속한 자들은 그것을 맛보게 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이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곧 믿음과 말과 지식과 온갖 열성에서 또 우리의 사랑을 받는 일에서도 뛰어나므로 이 은혜로운 일에서도 뛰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부유하시면서도 여러분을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어 여러분이 그 가난으로 부유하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이들은 편안하게 하면서 여러분은 괴롭히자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이루게 하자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이 누리는 풍요가 그들의 궁핍을 채워주어 나중에는 그들의 풍요가 여러분의 궁핍을 채워준다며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많이 거둔 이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이도 모자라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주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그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외에는 아무도 당신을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소란한 광경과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며 탄식하는 것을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어찌하여 소란을 피우며 울고 있느냐? 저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비웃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다 내쫓으신 다음 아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탈리타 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여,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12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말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강론 말씀을 들읍시다.
회당장이라 하면 당시의 백성의 지도자이며 원로급에 속한 고관 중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야이로는 자신의 지위나 신분도 아랑곳 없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딸을 낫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얼마나 예수님께 대한 신앙과 겸손의 발로입니까? 이러한 신앙심이 그에게 있었기에 죽었던 딸이 예수님의 기적으로 다시 살아나게 된 기쁨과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야이로 회당장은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깨닫자 선뜻 죽은 딸을 살려주시길 청했습니다. 우리도 믿음 안에서 기적을 청해야 합니다. 어렵고 시련이 넘실거리는 현실 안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살 수 있는 능력을 청해야 합니다. 고통을 없애주시길 청하는 것이 아닌 고통의 의미를 깨닫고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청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려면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듯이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용기와 확고한 믿음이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성체를 모신다면 하느님의 은총은 기적처럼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복음처럼 굳센 믿음으로 성체를 모신다면 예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실 것입니다. 또한 하느님으로부터 풍부한 은총을 받을 것입니다.
독서와 복음 그리고 강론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